<laughs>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무슨 누구 인사?
지금 89분이 보고 계시는데
사람들 보고 있어서.
네?
얼굴 공개는 안 해요.
아, 얼굴 나
안 해요. 네, 안 하고.
얼굴 안 나와요.
안 했으면 좋겠는데.
아, 얼굴 안 나와요.
아니, 그래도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서 그래도 좋은 데로 가니까 얼굴은 안 해요.
안 돼요. 뭘. 아니, 원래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? 다.
얼굴 안 나와요?
아니, 아니.
얼굴은
말만 한번 해주세요. 뭐, 안 돼요. 제가 데리고 간다고 말하면.
그냥 예. 이렇게 많이 선물을 가지고 오셨어요. 지금 제 영상 보시고 제가 추워 보여서 이렇게 옷을 이렇게 많이 또 챙겨가지고 오시고 제가 드릴 게 아무것도
<laughs>
그 목도리 있어요?
없는데
아니에요.
하네스가?
이렇게
어떡한데. 그리고 우리
하네스가 있어요?
챙겨주시네.
아니, 혹시 지금 먹은
보리 차 데리고
네.
거니까.
가시려고 이렇게 쿠션. 네.
하네스가 있나? 맞나, 이게? 하네스가?
네, 제시카님 너무너무 반갑습니다. 제시카님. <laughs> 다 인사 이렇게 하시네요. 아니, 얼굴 안 나와요.
안 보여.
얼굴은 안 나와요.
이쪽으로 나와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대가 나와.
이렇게 다 이렇게 인사해 주시네요.
네. 아, 여기 예쁜 강아지 너무 많아요. 좀 도와주세요.
<laughs> 자, 제시카님이 일단은 너무나 미인형이세요. 네, 진짜. 저는 깜짝 놀랐어요. 그 춘추를 안 봤어요.
나 이거 애기 모을 것 같아서.
애기 거 다 이렇게 챙겨갖고 오셨어요. 하나하나.
네.
얼마나 섬세하신지.
우리 애기 거.
우리 애기 거.
<laughs>
<laughs> 우리 애기 거.
하네스가 맞겠나?
<laughs> 예, 맞을 것 같아요.
네. 조금 애가 보니까 작아 보여서, 예.
작아요. 크진 않아요.
그래서 혹시나 또 그거 할까 봐 걱정돼요.
다 이렇게 준비해서, 네. 네.
하네스 치워야 되잖아요.
보리 엄마 돼주셔서 너무
아, 나 혹시
응?
감사하다고.
고양이 있으면 예쁜 애 하나 데리고 가려고 고생하시는데 이거 갖고 와서 두 개 혹시나 몰라서 또 겁먹을까 봐.
아. 아우, 세상에. 아니, 준비 아무것도 안 하셨다더니 세상에. 어떡해.
아기 고양이 있으면 데려가려고.
<laughs>
아니,
<laughs>
이걸로 채워줄까?
세상에 이걸 언제 이렇게 준비하셨대.
응?
아침에 오시기도 바쁘셨을 텐데.
이걸로 채워줄까, 그냥? 이거 맞을 것 같아.
네, 그게 튼튼해요.
네, 조금 그럴 것 같아요.
그게 튼튼해요. 세상에.
좀 그럴 것 같아요.
아, 절대 그 춘추 안 보이셔요. 너무 젊어 보이시고 너무나 미인형이시고, 정말.
나이 다 들었거든요.
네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
정말 너무 멋지신 분. 예. 너무 미인이세요. 오, 진짜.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네. 그죠. 마음이 이쁘면 당근 얼굴은 이쁘다고, 예, 생각하신다고.
애기 좀 먹일까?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좀 하세요.
100세까지 <laughs> 아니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뭐
아, 나 진짜 막 뿌듯해요. 너무 뿌듯해요.
급하게 그냥 나도 애기 혹시나 올 때 하루 종일 네네네.
가시면서 너무 많이 먹이지 마세요. 혹시나 제가 멀미하더라고요. 여기까지 이렇게 오면.
그래서 뭐를 먹으면 될까 싶어서.
그래서 가다가, 그러니까 혹시나 토할까 봐 저는. 토할까 봐.
그러면은 뭐.
그래서 일단 이렇게만 해놨어요. 쿠션이 이게 들어가나?
근데 승용차라서 제가 안 될 것 같아서.
차에다 그냥 방석에다.